주말인 오늘도 아침에는 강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중부지방 곳곳에 내리는 눈은 서서히 약화되고 있는데요. 이 눈은 오전이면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눈이 그치고 오후가 되면 하늘이 점차 맑아지면서 기온도 영상권으로 오르겠고 추위도 함께 풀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오전까지 한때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고 눈이 그친 뒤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전국이 강추위를 보이겠습니다. 어제보다 2, 3도 오르겠지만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및 산지 그리고 충북과 경북 내륙에는 영하 10도 이하로 춥겠고요. 낮부터는 기온이 차차 올라 낮 최고 기온이 대부분 영상으로 오르면서 추위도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한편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 곳곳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 오전까지 경기 남부에 1에서 3cm, 서울과 경기 북부에는 1cm 미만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1에서 5cm가 되겠습니다. 다만 눈구름대가 약화되면서 예상 적설량이 조정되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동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돼 있는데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도 최고 4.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수도권과 강원 영서 북부 그리고 충남 북부와 전라권 서부, 제주도에 비가 시작되겠고요. 월요일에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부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국외 미세먼지와 잔류 황사가 유입되면서 대기질이 탁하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